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민수기 3장 40절에서 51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3장 40절에서 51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이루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수는 22,273명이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 즉 속전으로
한 사람이 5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보다 한 세겔은 20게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에게 속한 이의 제사에서 속전을 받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1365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바와 같으니라.
아멘. 우리가 월요일자 말씀을 뛰어넘었습니다. 창세기 3장 14절에서 39절까지 말씀을 뛰어넘었는데요. 이 창세기 3장 14절에서 39절 여기에는 레위인의 아들들 게르손, 고핫, 므라리에 대한 정보 그리고 그들의 인구 조사를 할 때의 결과가 종족별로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각 종족들이 그 회막의 어떤 부분과 물품들을 운반하는 책임을 맡고 있었는지, 그리고 이들이 행군을 할 때 어느 쪽에 진을 치고 경계 임무를 수행했는지 이러한 부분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레위 자손을 그들의 가족과 종족을 따라서 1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를 계수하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실제로 그 계수하는데 그들이 몇 명이냐면 39절입니다. 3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죠. 시작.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즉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22,000명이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1개월 이상 된 레위인의 수를 계산해 보니까 22,000명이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성경을 우리가 자세히 보았다면 질문을 해야 합니다. 목사님, 왜 22,000명입니까? 라는 질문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시는 분이 없으시죠? 숫자가 잘못됐습니다. 무엇이 잘못됐을까요? 여러분, 더하기가 잘못됐습니다. 22절에 게르손 자손은 7,500명입니다. 그리고 28절에 보면 고핫 자손은 8,600명입니다. 그리고 므라리 자손은 6,200명입니다. 그러면 이들이 몇 명이 되어야 하냐면 이것을 다 합치면 몇 명이죠? 계산이 안 되시죠? 자, 다시요. 우리가 산수를 못해서 7,500 더하기, 그렇죠, 22,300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39절은 22,000명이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300이 빠진 겁니다. 300. 이게 더하기 숫자가 잘못되어진 것이죠. 자, 성경학자들이 이 부분을 어떻게 풀이하냐면, 어떻게 보냐면, 사람이, 서기관들이 이 성경을 기록하는 데 있어서 특히 어디냐면 28절에 있는 고핫 자손들의 숫자를 이들이 잘못 기록하였다라고 성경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8,300명인데 8,600명으로 기록되어졌다. 숫자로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문자로 기록을 하기 때문에 이 한 단어 중간에 있는 로라는 한 단어가 빠짐으로 인해서 잘못 기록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대부분의 사본들이 8,600명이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어떤 사본들은 8,300명이라고 기록하는 그러한 사본들도 있는 것을 보면 이제 기록상의 오류였다라고 성경학자들이 이야기를 하죠.
자, 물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22,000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이제 레위인의 숫자를 계산했으면, 세었으면, 계수하였으면 이제 오늘 본문 40절에서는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고 말씀합니다. 왜 이 말씀을 하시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하여서 들었죠. 자, 출애굽 당시 모든 애굽의 집에 장자들이 죽임을 당했는데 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하여서 그 장자들이 구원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 구원받은 이스라엘의 장자들은 하나님께서 내 것이랐다라고 하나님이 소유권을 주장하시면서 나는 여호와다라는 도장을 찍으십니다. 그런데 그것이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그 장자들이 아닌 레위인들을 대신하여서 레위인들이 그들을 대신하여서 하나님의 것이 되어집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자, 원래는 이스라엘 자손의 장자들이 하나님의 것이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역, 하나님 앞에 봉사하는 사역을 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대신하여서 레위인들을 세워서 그들을 대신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41절 말씀 읽죠. 41절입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라. 무엇이라 그랬죠? 이것은 하나님의 사인이죠. 하나님이 도장을 찍으시는 것입니다. 나는 여호와라. 시작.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민수기에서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요소 하나는 여호와가 말씀하시면 모세는 명령하신 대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42절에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해 보니까 43절 몇 명이었습니까? 22,273명이었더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럼 몇 명이 부족한 겁니까?
273명이 부족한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273명이 부족한 겁니다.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45절이죠. 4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또다시 하나님이 그 중요성을 강조하시면서 반복하여서 나는 여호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45절과 그리고 41절에 레위인은 내 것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장자를 대신하여서 레위인을 취하면서 레위인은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사인하시죠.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 또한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레위인뿐만이 아니라 그 레위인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헌신된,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진, 하나님의 것이라고 지명되어진 이 레위인의 모든 소유는 하나님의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소유권을 주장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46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몇 명이 더 많습니까? 273명이 더 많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우리들 같으면 22,000으로 좀 만족하잖아요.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통 크신 하나님이신데 굳이 그 273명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얼추 맞지 않습니까? 22,000명이나 22,273명이나 얼추 맞으면 그래, 그걸로 됐다. 하나님이 이럴 법도 하신데 굳이 그 인원을 아주 철저하게 단 한 명까지도 273명 부족하니까 그 273명에 대해서는 돈을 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 말씀이요. 무엇을 말씀합니까? 하나님은요, 어떠한 생명이든 아무런 대가 없이 속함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그 273명에 대한 속전을 요구하심으로 분명하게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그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대가 없이는 속함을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지만 그 죄에 대하여서 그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대가는 하나님이 분명하게 지불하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민수기의 말씀이요, 신약에서의 이 놀라운 신학을 이 민수기 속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45절부터 보십시오. 41절에도 나타나는데 대신에 대신에 라는 단어가 나오고 45절에도 대신에 대신에라는 단어가 나오면서 46절 속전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48절에도 속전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49절에 보면 대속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51절에 속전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성경을 보실 때 이렇게 반복하여서 나오는 단어들을 우리가 그냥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 단어 속에서 그 본문 전체의 중요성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대신에라는 단어들, 그리고 속전이라는 단어들, 그것과 연결되어진 이 구속이라는 단어들을 통하여서 지금 이 민수기에서 하나님은 무엇을 바라보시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대속과 속죄를 말씀하시고자 하는 겁니다. 이 대속이라는 개념을 하나님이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이제 앞으로 올 메시아의 그 놀라운 대속의 사역을 주님이 미리 말씀하시는 것이죠. 저만 놀라운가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다 알고 계셨기 때문에 다 알고 있는 이야기를 왜 저렇게 새롭게 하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민수기 말씀이 이렇게까지 복음적이고 그 속에서 주님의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설명하는지 사실은 이렇게 깊이 보기 전에는 잘 몰랐습니다. 대신에 대신에 속전과 구속이라는 것이요. 자, 대속이라는 단어는 무엇이냐면 값을 지불하고 되찾는 것입니다. 대속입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는 구속이라고도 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대속, 구속, 이것은 이 원래의 의미는 몸값을 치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몸값을 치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의 장자들이 하나님 앞에 바쳐져야 하는데 273명이 모자라니까 지금 대속하고 있는 겁니다. 몸값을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몸값을 치르다라는 것은 이 어떠한 사람이 종이 되면 가까운 친척이 몸값을 지불하여서 그를 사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해방시키는 겁니다. 자유롭게 풀어주는 것이죠. 이게 대속입니다. 이게 구속입니다. 이 개념이 신약으로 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의 종된 우리를 값을 지불하시고 대속하시고 무엇으로요? 속전으로. 속전이라는 단어는 그때 대속할 때 지불하는 값을 이야기하는데 속전으로, 그 속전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사시는 것이죠. 그래서 자유의 종으로 해방시켜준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그가 기록한 성경 속에서 누누이 강조해서 외치는 신학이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어느 날 사도 바울이 그냥 계시를 받아서 뚝 떨어져서 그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창세기부터 시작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속의 역사 가운데 이 민수기 속에서도 그 대속의 개념이, 속전의 개념이 이 속에 그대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거, 저는 이 말씀을 연구하면서 273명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값을 요구하시는 한 명의 생명도 그저 거저 구원하시지 아니하고 지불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속에 누가 있습니까? 내가 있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전에 지불하는 값에 나의 생명까지 포함되어서 지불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민수기가 참 어렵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속에서 정말 놀라운 복음의 말씀이 이 안에 심기어져 있고요. 그리고 그 말씀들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연구하면서 우리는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 나의 신앙의 유익을 위하여서, 나의 신앙의 성장을 위하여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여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소망하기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나를 대속하신 하나님, 그리스도의 보혈로 속전하시고 나를 사신 그 주님, 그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레위인을 내 것이라고 소유를 주장하신 그 하나님께서 나는 여호와니라 도장을 찍으시면서 우리에게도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셨다는 것이죠. 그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면서 여러분, 그 은혜를 날마다 묵상하며 주님의 기쁨, 또 하나님 중심의 삶, 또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된 자로서의 삶을 다짐하고 결단하시는 우리 미래소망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